대전 대덕구 박정현 의원입니다. 저도 칭찬으로 시작하고 싶습니다. 다른 국감장에 가면 다 일회용 PT병하고 일회용 컵을 이렇게 놔주시거든요. 근데 이렇게 다회용 컵을 놔주셔서 너무 고맙고요. 지금 서울시 그 청사에 들어올 때 일회용은 전혀 반입이 안 되는 거죠?
네, 그걸 원칙으로 합니다.
네, 네, 잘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아까 명태균 씨 관련해서 뭐 이런저런 반대 의사도 있고 했는데요. 저는 국감은 국민이 궁금한 것을 해소하고 국민이 문제가 된다고 생각하는 것을 밝히거나 해결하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수도 서울의 수장인 우리 오세훈 시장님께서 소위 뭐 질이 좋은지 나쁜지 모르겠지만 지금 드러나는 거 보면 질이 그렇게 좋은 것 같지는 않아요. 그 선거 브로커의 입길에 오르는 것 자체가 저는 문제고 서울 시민들은 이 문제를 명확하게 밝혀줄 것을 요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그 여당에서 민생국감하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민생을 지금 어렵게 만들고 있는 사람들이 누구죠? 제 생각에는 위법하고 불공정하게 대선, 총선, 지선, 당내 경선에 개입했다면 이거는 국정농단이고요. 국정농단이 있다면 민생이 제대로 지켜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명확하게 밝히는 것이 지금 우리가 민생을 살리는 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첫 질문은 명태균 씨 질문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김건희 여사의 공천 개입으로 촉발된 명태균 게이트가 지금 일파만파 파장이 커지고 있어요. 명태균은 여론 조작을 통해서 여러 선거에 영향을 주었고 그 여론 조작 덕에 당선된 윤 대통령과 배우자 김건희를 통해 각종 선거에 개입해서 자신의 영향력을 확장해 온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명태균과 주요 정치인의 관계를 보면 이렇게 돼 있는데요. 제가 이렇게 따로 이렇게 좀 뽑아보니까 저 존칭은 생략하겠습니다. 김건희 공천거래 의혹, 윤석열 대선 여론조작, 안철수 대통령 되는 법 알려달라, 이준석 칠불사 회동, 김종인 아버지 같은 존재, 오세훈 4번 울었다, 원희룡 전당대회 독대, 나경원 나를 2번 죽이신 분, 홍준표 다 까면 야반도주 해야 된다, 김영선 세비 반띵, 뭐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그 오세훈 시장님은 뭐 여당의 주요 정치인이시고 또 대선 주자로 회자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명태균 씨에게 거명 당하셨죠? 이름은 불림을 당하셨죠?
말씀하십시오.
네. <laughs> 2021년 이제 보궐선거 때 명태균 씨를 처음 만나셨다고 들었어요. 만나신 건 맞죠?
맞습니다.
네. 그 선거를 돕겠다고 수많은 사람들이 옵니다. 선거 때는. 더군다나 몸값이 굉장히 높으신 분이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올 텐데 그중에 그 수많은 사람 중에 한 명이었나요? 아니면 명태균 씨는 좀 오세훈 시장님에게는 특별한 조언자였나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잘 기억이 나지 않는데요.
네.
김영선 의원님이 저하고 의정 활동을 같이 했습니다.
아, 그래서 김영선 의원, 전 의원이 소개를 한 건가요?
16대 때. 예, 몇 년 동안 연락이 없이 지내던 분이 갑자기 연락을 하셔가지고 좋은 분을 소개를 하겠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거기까지 말씀하시죠. 예. 여기 PPT 띄워줘 보시겠어요? 그러니까 명태균 씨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오세훈 시장을 만나서 한 첫 마디가 시장 할래요? 대통령 할래요? 이렇게 물었다고. 이거는 그냥 돕기 위해서 온 사람의 언어로 보기에는 좀 어려운데 이 말씀 들으셨어요?
전혀 기억이 안 나고요.
기억이 안 나셔요?
그리고 저게 사리에 맞지 않는 것이 이미 그때가 시장 출마 선언을 했을 때입니다.
그러니까 시장을 할 건지 대통령을 앞으로 할 건지 이렇게 물은 것 같은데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저렇게 질문한다는 건
근데 명태균 씨는 김종인 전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이 오세훈을 서울시장으로 만들어 달라고 했고 그래서 본인이 판을 짜고 여론조사도 하고 그래서 내가 오세훈을 시장으로 만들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 주장에 대해서는 아니라고 말씀하시겠죠?
그분이 찾아오기 훨씬 전에 이미 여론조사는 제가 가장 앞서는 여론조사가 나오고 있을 때입니다.
네. 네, 그래도 야권연대 하셨잖아요. 네. 네, 네.
단일화야 할수록 유리하니까 했겠죠.
네. 근데 저 오세훈 시장님 15시간 전쯤에 이제 그 페이스북에 글을 올리셨는데 뭐 이런저런 억울함을 말씀을 하셨고 그중에 김종인 비대위원장은 당시 가장 강력한 단일화 불가론자였다 이런 말씀도 하셨거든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단일화 불가론자가 아니라 단일화 불필요론자십니다.
네. 네. 근데 아, 그래요?
하지 말라고 계속 그러셨어요.
근데 여기 언론에 보면 2021년 1월 6일 연합뉴스 TV에 김종인 단일화 반대 안에 다른 생각도 있다. 이렇게 KBS에 출연해서 말씀하신 걸로 나와 있는데 그러면 앞에서는 단일화의 얘기를 하면서 뒤에서는 또 아니라고 말씀하신 건가요?
예, 만날 때마다 단일화 안 해도 이긴다.
네. 네.
단일화 할 필요 없다.
근데 단일화에 대해서 굉장히 세게 말씀하신 걸로 지금 드러났는데 알겠습니다. 어쨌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페이스북에 오세훈 시장님의 억울함을 주장하시는 건 좋은데 이게 불필요한 해석의 여지를 남기시는 것은 별로 좋지 않겠다 이런 말씀 때문에 예, 드리는 거고요.
그렇지 않습니다. 아무 소리 안 했더니 또 뭐
어쨌든 이쯤 되면 아까 고발 고소 하신다고 말씀하셨죠?
무슨 말씀?
예, 명태균 씨
네, 고소장은 써놨습니다.
고소하겠다고 말씀, 예. 네. 근데 고소장 써놓은 사람들 많아요. 저도 고소장 한 개 정도는 써놨어요. 써놓는 것과 고소장을 제기하는 것은, 제출하는 것은 다른 문제거든요.
물론 그렇죠.
네. 어떻게 제출, 언제쯤 하시나요? 지금 여기 보시면,
계속해서 저렇게 사실무근인 얘기를 하면 고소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네. 네. 명태균 씨가 아마 오세훈 시장님께서 페이스북에 올리고 나서 바로 즉시 오 시장님, 홍 시장님, 진짜 자신 있으세요? 그만하세요. 망신당하지 말고 이렇게 페이스북에 바로 올리셨네요. 이쯤 하면 바로 고발장을 접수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뭐 자신 있으면은 뭐든지 다 폭로하라고 하십시오.
아니, 폭로하는데 고발장은 올리셔야죠. 지금 명태균 씨한테 거명된 정치인들, 특히 윤석열 대통령, 김건희 여사 뭐 등등 해서 의혹을 받고 있는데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습니다. 이거 굉장히 이상하지 않아요? 본인 인격을 모독하는 일을 하는데 너무 이상하잖아요. 그런데 아무도 이것에 대해서 문제 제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오세훈 시장께서 고소를 하셔서 고발을 하셔서 이 문제를 명명백백히 밝혀주시기를 요청드립니다.
좋은 충고로 받아들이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주목해주세요. 구독자분들을 위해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뉴스만 잘 챙겨보셔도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저희 채널을 보시면 다양한 경제 이슈들을 보셨을 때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저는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제가 지난해부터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정치권, 글로벌 이슈 맞물려서 폭등하는 이슈를 관심 가지셔야 된다. 투자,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 뉴스를 많이 보셨을 텐데요. 뉴스를 보셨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고 했는지 기억나세요? 이슈를 투자 수단으로 어떻게 이용할 건지, 어떤 주식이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자연스럽게 몰리는지 생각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면 부자들이 이슈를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국내, 국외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추천드렸습니다. 이번에도 2,000분 이상 알아가셨는데 한 달 동안 어떻게 됐을까요? 네, 말씀드린 대로 특정 시기 폭발적으로 오르면서 2배 가까이 큰 수익이 나와줬습니다. 구독자분들도 보고 계실 텐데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장 큰 이슈가 될 국내, 국외 이슈, 특히나 글로벌 이슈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야 할지, 돈이 벌릴지 생각해야 됩니다. 제가 이번에 뭘 보내드린다고요? 지난번과 같은 방식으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할 급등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주식으로 돈 버는 방식을 연습해 보시라는 겁니다.
저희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분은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무료 추천 종목과 종목 분석 리포트를 공유받으며 우량주, 급등주 종목을 매도, 매수 시점을 정확히 잡아드리겠습니다. 시간은 심야 시간도 가능하며 언제든 문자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종목은 10명의 전문가가 합의한 단 하나의 최종 종목이 나갑니다. 처음 받아보시는 분은 발송드린 종목을 바로 매수하시기보단 어떤 종목인지, 종목의 수익률은 어떤지 일주일 지켜보시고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이벤트는 무료이며 문자 한 번에 작은 변화가 기회로 변해 큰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는 놀라운 과정을 저희가 함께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 없이 010-2560-9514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010-2560-9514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 있는 것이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